자기 자신을 비하하는 사람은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첫째, 작은 일이라도 성취했을 때 자신에게 칭찬을 해주고 실패했을 때도 자신을 비난하지 말고 격려해주세요. 둘째, 부정적인 생각이 둘째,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생각으로 대체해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못생겼다 대신 나는 아름답다라고 생각해보세요. 셋째, 자신이 잘하는 것과 성취한 것을 인정하고 이를 기억하며 자신을 격려해보세요. 넷째, 자신을 위해 좋아하는 일을 하거나 휴식을 취하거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좋아요. 하나님의 보배로우신 자녀인 당신을 확실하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다섯째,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운동, 충분한 수면은 자신의 건강과 행복에 도움이 됩니다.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매일 기도하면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